노란봉투법? 기업 다 망하고 경제가 무너진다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 법이 왜 노란봉투라 불리는지 그 절박하고 슬픈 이유를 지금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올가을에는 외롭다는 말을 아껴야겠다고요. 진짜 고독한 사람들은 쉽게 외롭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조용히 외로운 싸움을 계속하는 사람들은 쉽게 그 외로움을 투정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어딘가에 계시겠죠? 마치 고공 크레인 위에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 이 세상에 겨우겨우 매달려 있는 것 같은 기분으로 지난 하루를 버틴 분들, 제 목소리 들리세요? 이천삼 년 시월 이십이일 정은임의 영화 음악에서 이제는 고인이 되신 정은임 씨가 한진중공업 노조위원장 팔십오 호 크레인 위에서 손배 가압류로 고통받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김주익 노조위원장을 기리며 방송한 내용입니다. 아이들에게 휠리스를 사주기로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 일하는 아버지 고 김주익 씨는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도 십구만 삼천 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십구만 삼천 원, 인라인 스케이트 세 켤레 값입니다. 노동 귀족이라고 지탄받는 대기업 한진중공업의 노조 지부장이었죠. 고 김주익 씨. 파업으로 회사에 손실을 입혔다고 재산을 다 가압류 당하고요. 그에게 남은 돈은요, 세 아이들의 인라인 스케이트도 사줄 수 없는 돈 십삼만 오천팔십 원이었습니다. 어떤가요? 귀족다운가요? 이천삼 년 시월 스스로 팔십오 호 크레인에서 목숨을 끊은 김주익. 그보다 아홉 달 전 창원 두산중공업에서는 호루라기 아저씨로 불리우며 조합 활동을 하다가 분신자결한 고 배달호가 있습니다. 손배 가압류로 더 이상 부인을, 자식들을 눈을 마주치며 바라볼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이들의 죽음 앞에 모든 법적 논쟁은 무용합니다. 모든 법적 주장은 침묵을 지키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어떤 법리도 이들의 죽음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한 노동자의 목숨값 십삼만 오천팔십 원. 대체 무엇이 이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을까요? 신장식 의원은 그 원인이 기업의 교묘한 압박, 바로 손배가압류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것이 바로 노란봉투법이 막으려는 것입니다.
김영삼 정부 이후 한국의 기업은 구속, 수배 등 개인의 신체적 자유를 제한하여 노동자 활동가들을 묶어두는 방법에서 손배 가압류를 통한 경제적 압박으로 노동자 압박의 방식을 바꿉니다. 형법으로 때려잡다 이제는 민법을 앞세워 돈으로 말려 죽이겠다. 손해배상 가압류가 얼마나 인간의 삶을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들의 죽음 앞에 모든 법적 주장은 먼저 침묵해야 합니다. 침묵을 선택하고 다시는 이런 죽음이 되풀이되지 않을 방법을 찾는 것이 법률가들, 국회의원들의 책무여야 한다고 저는 감히 믿고 있습니다. 실제 손해배상 가압류를 실시한 기업의 목적은 돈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을 최대한 오래 지속시키는 것, 그래서 개별 노동자가 더 이상 노조 활동을 하지 못하는 선택을 하거나 사직서를 내고 기업을 그만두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노동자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 더욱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십 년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습니다. 법을 지켜서 비정규직 노동을 이 년 이상 한 사람들은 정규직으로 전환시켜달라고 하는 요구입니다. 파업 이후 현대자동차는 사백육십육 명, 손배소송 가액은 이백십삼억 오천만 원. 과연 현대자동차는 사백육십육 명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이백십삼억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소송을 제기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후에 파업 참가자들에게 손배소송 취하의 조건을 내겁니다. 노조를 탈퇴하라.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손배 청구하는 기업의 목적은 돈을 받아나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노동자들이 고통받고 그래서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없으면 노조활동하지 마라. 즉 보복 조치입니다. 무분별하고 악의적인 손해배상 제도를 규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천십사 년 쌍용자동차 파업이 있었습니다. 수원지법 평택지원은 파업 참가 노동자들에게 사십칠억 손배 판결을 합니다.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들은 정리해고로 직장에서 쫓겨난 것도 부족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퇴직금도 빼앗겼습니다. 치킨집 열 수 있는 자금마저 탈탈 털어서 빼앗아간 겁니다. 가족의 문제가 되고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끝나지 않은 기약 없는 싸움을 해야만 했던 쌍용 자동차 노동자들이 한 명, 두 명 스스로 목숨을 끊기 시작합니다. 미래조차 잃어버린 쌍용 자동차 해고 노동자들은 스스로의 목숨을 끊는 것으로 항거했습니다. 쌍용 자동차 가족을 포함해서 무려 삼십여 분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분들 앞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법리는 잠시 침묵해야 합니다. 그리고 돌이켜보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찾는 것이 최소한 법률가와 국회의원의 도리가 아닌가라고 말씀드립니다.
죽음 앞에서도 침묵하는 법리, 행동하지 않는 정치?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기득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문입니다.